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 문재인 대신 전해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내년에도 더욱 더 열심히 하라는 상으로 생각하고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지역 주민의 통일 공감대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표창을 드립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 가평군 의회의장 송기우.
축하드립니다.
네, 박수 쳐주세요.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가평군협의회 협의회장 장봉희 부상으로 상품권이 같이 전달되겠습니다.
앞으로 이천십구 년 한 해도 올해 마무리 잘 짓고 우리의 역할을 우리가 가진 역량만큼 충실히 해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산 요번 예산은 정말 그 민생, 민생의 부분에서는 우리가 삭감을 안 했습니다. 효율적이게 좀 제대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보고를 드리고요.
앞으로 우리 민주평통이 통일의 길목에서 중추 역할을 확실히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긍지를 갖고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통일, 통일, 화이팅!